네, 안녕하십니까?
예, 수고 많으십니다.
네.
저는요, 무엇을 먹으면요, 목구멍에서 이렇게 걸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, 그걸 억지로 막 삼키잖아요.
네. 네.
예, 그런 물도 먹어도 그래요. 그러면은, 그 딸꾹질이 나고, 그 거부 반응이 많이 나오고 그러거든요.
네. 지금 전화 주신 선생님은 제가 지금 전화 연결될 때 상황 보니까 조금 급하신 성격의 소유자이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네. 아, 예, 좀 그래요.
예. 드시는 것도 급하게 드셨나요, 원래?
예, 좀 그럴 거예요. 좀 급히 먹는 편이라고 생각.
네. 이렇게 성격 급하신 분들 중에서 젊으셨을 때는 막 빨리 먹어도 다 넘어가고 소화가 되는데 이게 50대, 60대로 접어들면요.
네네. 네네.
이게 먹어서 넘기는 힘이요, 떨어져요, 사람이.
네.
마음은 계속 이제 빨리 급한 마음이 있는데 젊을 때랑 똑같이 몸이 안 따라주는 거죠.
네. 그래서 그 병원에 가서 물어봤더니, 뭐, 위염약이라고 약을 이렇게 아침만 먹으라고 두 알을 줘서 그런 걸 먹는데, 먹으면은 아침에서 점심 이럴 때까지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, 집에 이제 오후에 집에 저녁 때쯤 가면은 증상이 또 다시 좀 나타나는 것 같고 그래요.
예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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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뭔가를 먹으려고 할 때 잘 넘어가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이게 더 진행되면요, 넘어갈 때 아프다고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.
네네. 네네.
예. 그리고 여기서 또 더 진행되신 분들은 넘어갔다가 다시 올라온다. 병원에 가면요, 역류성 식도염이나 어떤 뭐 위염, 위축성 위염 이런 식으로 이제 진단이 나오고 지금 전화 주신 선생님 말씀처럼 약을 처방을 받게 됩니다.
네.
예, 예.
근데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약을 먹었을 때 조금 괜찮은 듯 하다가 또 증상이 이제 저녁에 올라오고 이런 건데, 이게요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굉장히 천천히 많이 씹어서 드시는 쪽으로 변화를 취하셔야 됩니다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, 예.
왜냐하면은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뭘 먹을 때 넘어가지가 않는다. 그리고 넘어갈 때 목구멍 식도가 아프다. 이게 나이가 들면서 사람이요, 심한 분들은 이제 아픈 지경까지 이제 가는데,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는 잘 넘어가지 않는 이제 초기 증상이죠.
아직 아프지는 않거든요. 예, 예.
예, 그러니까 잘 천천히 씹어서
예, 예.
식사 시간을 2배, 3배 정도 길게 식사를 하셔야지 이게 좀 해결이 되고요.
예, 예. 예,
사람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밥 먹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젊을 때처럼 똑같이 빠른 시간 내로 밥을 먹고 삼키면요, 전에 같이 안 넘어가고요, 전에 같이 소화가 되질 않아요.
예.
그러니까 이게
야, 그리고 말씀 중인데, 그리고 예를 들어서 식판에 빵이라든지, 그 고구마 같은 걸 먹으면은 딱딱한 것을 먹으면 더 하는 것 같아요.
네, 네, 빵이나 고구마 같은 것도 잘 넘어가지 않는 음식 중에 하나죠, 사실은.
아, 예, 예.
그래서 고구마 같은 경우도 동치미에다 먹는 경우가 많죠. 원래 옛날부터.
아, 예.
예, 그리고 빵도 빵만 먹으면 맥히죠, 잘. 그 밀가루라는 것 자체가 빵으로 만들어서 먹을 때 사실은 좀 잘 막히는 편입니다.
네.
그러니까 이런 거요. 빵 같은 것도 예, 연세가 들어가시면은 사실은 섭취를 줄여야 돼요.
아, 예.
예, 그리고요. 뭔가 먹으려고 할 때 넘어가지 않잖아요. 몸에서 넘어가지 않아진다. 몸에서 예전만큼 먹으면 안 된다는 신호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아저씨들이 됐을 때 배가 나오거든요.
아, 예, 예.
남자들이.
아, 예.
배가 나오면은 먹을 걸 줄이라는 신호예요. 몸에서.
아, 예.
그래서 먹을 걸 줄이고 운동을 하면 배는 들어가거든요.
예, 예.
예, 이것,
운동은 아침에 한 2, 30분간씩 좀 걷기도 하고 그래요.
예, 부지런하시죠?
예, 예.
예, 지금 전화민 선생님은 굉장히 부지런하셔서 아마 운동 이렇게 하시고 활동적으로 부지런하게 왔다 갔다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좀 식사 시간이 전처럼 빨리 드시다 보면은 막히는 거예요.
네네네.
그러니까 몸에서 목구멍 그 식도 위에서 예전같이 먹지 말고 이제 나는 일을 많이 했으니까 그동안 좀 천천히 음식물을 넘겨달라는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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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러니까 위염이나 어떤 역류성식도염 이런 쪽보다는요, 제가 말씀드린 쪽으로 한번 해보시면은 일단 좀 변화가 오실 겁니다.
감사합니다. 네네. 아, 예.
천천히 50% 이상 씹어서 입 안에서 충분히 씹어서 삼키시면은 좀 괜찮으실 겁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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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감사합니다.
아버님, 네, 오늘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예. 감사합니다.
네.
네.
건강.